오늘 경기가 첼시에게 왜 중요했냐면 요 리그 순위표를 보면 첼시가 지금 16경기를 해서 승점 25점이거든요. 오늘 경기 만약에 승리를 했다면 승점이 27점이 되고 토트넘에 비해서 한 경기를 덜한 상태에서 승점 3점 차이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 토트넘이 미끄러졌을 때 첼시가 따라가야 되는 경기였는데 오늘 경기 첼시도 같이 미끄러져 버렸다. 오늘 경기 기록만 봐도 첼시가 매우 안 좋습니다. 볼 점유율은 첼시가 72%, 노팅엄 포레스트가 28%였습니다. 정말 많이 차이 나죠? 볼 점유율이. 그런데 슈팅 숫자 첼시 7개, 노팅엄 포레스트 12개. 유효 슈팅은 노팅엄 포레스트 5개, 첼시는 2개밖에 안 돼요. 그리고 심지어는 기대 득점을 봐도 첼시는 0.94골, 노팅엄 포레스트는 1.2골. 이게 뭐 기대 득점이 사실은 절대적인 뭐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지만 이 기대 득점이 얼마나 기회를 창출했느냐, 이걸 이제 판단할 수 있는 지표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에서 첼시는 볼 점유율이 70%가 넘었지만 한 골도 못 만들어낼 만큼의 찬스를 만들었다. 반면에 노팅엄 포레스트는 볼 점유율은 30%가 안 되지만 1.2골, 한 골 정도는 만들 수 있는 찬스들을 만들었다. 요 차이가 오늘 경기 첼시가 점유율을 압도적으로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가져올 수 없는 이유였다. 일단 첫 번째는 첼시가 일단은 포터 감독 체제에서 포터 감독의 축구가 약간씩 이제 묻어나오고 있어요. 포터 감독의 축구는 정말로 유연하죠. 그 유연한 축구가 잘 만들어질 때가 종종 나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장면들. 이 장면도 보시면 하베르츠가 최전방에 있다가 살짝 내려오니까 하베르츠를 따라서 노팅엄 포레스트의 중앙 수비수가 끌려 나오죠. 그리고 이 끌려 나왔을 때 이 뒷공간을 첼시가 활용하기 시작하는데 하베르츠가 내려오면서 앞선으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패스를 건네주고, 이때 여기서 첼시가 볼을 받자마자 전방으로 패스를 보내주거든요. 이제 이 장면도 하베르츠가 뛰어나와 있으니까 수비수가 하베르츠를 따라 나왔다가 복귀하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측면으로 패스를 보내주고 측면에서 패스를 받았을 때 순간적으로 마운트가 중앙으로 뛰어들어오면서 하베르츠를 따라 나갔다가 복귀를 하지 못한 수비수의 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면 마운트가 중앙으로 빠르게 침투하고 있고 이때 하베르츠를 따라서 올라갔던 노팅엄 포레스트의 볼리가 수비로 복귀를 못하고 있죠. 이때 빠르게 이 공간으로 슈팅까지 이어지는 장면인데 이런 플레이들이 그 포터 감독이 만들어내고 있는 유연한 공격 패턴, 유연한 축구, 이런 것들이 브라이튼에서 했던 것처럼 특히나 이 첼시가 공격수가 없어서 하베르츠를 제로톱으로 사용하는 팀이었기 때문에 포터 감독의 스타일과 꽤나 잘 맞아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베르츠가 내려오면 그때 이제 그 공간을 마운트가 침투해서 활용하거나 아니면 뭐 측면에 있는 스털링이 침투해서 활용을 하거나 이러한 패턴으로 매우 유연하게 공격이 전개가 되거든요. 마운트가 중원에 있을 때 노팅엄 포레스트가 압박을 하고 있어요. 노팅엄 포레스트가 압박을 잘 하고 있다 보니까 첼시가 전방으로 볼을 전개하기가 매우 어렵거든요. 이때 마운트가 전방으로 뛰어나갑니다. 그러면서 미드필더 한 명을 끌고 움직이죠. 그리고 이때 마운트가 미드필더 한 명을 끌고 올라가니까 순간적으로 앞선에 있었던 풀리식이 이 공간으로 빠르게 내려와 줍니다. 그러면서 이 다음 장면 보시면 풀리식이 내려와서 부지런히 내려와서 이 공간을 활용하죠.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들이 첼시가 정말 이 포터 감독 체제에서 잘 이루어지고 있는 매우 유연한 패턴이거든요. 이 장면도 마찬가지인데 이 장면도 보세요. 공격을 전개할 때 마운트가 순간적으로 이 뒤에 있는 풀리식을 확인하고 빠르게 전방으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래서 미드필더가 뒷걸음질 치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원래 마운트가 있는 공간이 순간적으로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 보면 마운트가 노팅엄 포레스트의 미드필더를 끌고 들어가니까 이때 이 앞선에 공간이 발생하고 여기서 풀리식이 빠르게 내려와서 패스를 받아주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장면 보면 풀리식이 내려와서 볼을 받아주고 있고 이때 또 마운트는 중앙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측면으로 빠져나가면서 풀리식이 빠져나온 측면 공간을 채워주고 있어요. 이런 장면들을 보면 아, 이 포터 감독이 첼시를 맡아서 정말로 유연한 공격 패턴과 유연한 플레이 스타일을 잘 만들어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동시에 문제점은 뭐냐면 첼시가 늘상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 이렇게 만들어가는 플레이, 특히나 최전방의 하베르츠, 이선의 마운트, 왼쪽에 풀리식, 오른쪽에 스털링, 이 네 명의 이선 자원들을 가지고 계속 스위칭을 하는 거잖아요. 이런 스위칭 플레이가 정말 잘 이루어지고 공격 찬스도 많이 만들어내는데, 공격 찬스를 많이 만들어냈을 때 결정적인 득점을 기록하지 못한다. 결국에는 결정력에 대한 부분이죠. 이게 뭐 투헬 감독 체제에서도 가지고 있었던 문제점이고, 이 문제가 투헬과 비슷한 유연성을 가진 포터 감독 체제에서도 똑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물론 첼시가 매우 운 좋게 득점을 했어요. 측면에서 크로스가 올라올 때 중앙에 있었던 하베르츠가 앞으로 뛰어나가고 이때 뒤에 있었던 볼리가 하베르츠를 따라 들어가는데, 이때 크로스가 올라오는 순간 볼리의 clearing이 뒷발로 이제 볼리가 뒷발을 볼에 갖다 댔는데 여기서 볼리의 뒷발을 맞고 골대를 맞고 다시 나오죠. 그러면서 이제 스털링이 골대를 맞고 나온 볼을 득점으로 만드는 이 행운의 득점이 나왔는데, 이 득점 장면을 제외하면 첼시가 공격 상황에서 공격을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낸 상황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찬스가 나올 때마다 결정력의 문제점을 보여주면서 득점에 실패를 했고요. 그래서 오늘 경기에서 첼시가 점유율을 이렇게 많이 가져가고 포터 감독 체제에서 유연한 공격 방식을 분명히 잘 보여준 경기였지만 좋은 이제 유연함에 비해 결과물이 안 나오는 축구를 오늘도 했다. 반면에 이제 노팅엄 포레스트는 오늘 경기에서 매우 영리하게 또 경기를 했어요. 노팅엄 포레스트가 최전방에 투톱을 배치하고 이때 세컨드 스트라이커로 깁스 화이트가 배치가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노팅엄 포레스트의 장점은 최전방에 있는 두 명의 공격수가 측면으로 빠져나가는 플레이를 잘한다는 거예요. 스피드가 빠르고 특히나 이 오른쪽에 있는 브레넌 존슨이 매우 빠른 스피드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브레넌 존슨이 빠르게 침투에 들어가면서 이 오른쪽 측면 공간을 노리거나 아니면 순간적으로 뒷공간으로 침투에 들어가면서 아워니가 수비수 끌고 들어갈 때 뒤에 있는 공간을 노리거나 이런 장면들이 정말로 잘 나타나는 팀인데 역습 찬스를 매우 위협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노팅엄 포레스트가 볼을 뺏어낸 다음에 역습으로 나갈 때 앞쪽에 있는 아워니가 수비수와의 경합에서 버텨주고 패스를 보내주니까 여기서 깁스 화이트가 앞으로 달려나가면서 볼을 받게 되거든요. 이때 뒤에 있었던 브레넌 존슨은 빠르게 침투를 합니다. 요 이제 아워니, 브레넌 존슨, 깁스 화이트 요 세 명의 공격수의 호흡이 매우 괜찮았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깁스 화이트가 중원에서 볼을 받아서 뛰어들어가는 브레넌 존슨에게 패스. 순간적으로 첼시의 뒷공간이 무너지면서 완벽한 1대1 찬스를 잡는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었고, 이 장면뿐만 아니라 후반전에도 이런 장면이 나왔죠. 이 장면도 이제 노팅엄 포레스트가 역습을 전개하는데 순간적으로 브레넌 존슨이 중앙에 있다가 측면으로 돌아뛰고 돌아뛰는 브레넌 존슨에게 한 번의 패스. 이 패스가 예술적으로 들어가면서 브레넌 존슨이 완벽하게 또 첼시의 수비 뒷공간을 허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 브레넌 존슨의 드리블 돌파, 브레넌 존슨과 뒤에서 뛰어들어오는 아워니가 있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첼시가 2대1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 첼시의 한 명의 수비수, 요 한 명의 수비수가 티아고 실바였다. 그리고 이 티아고 실바가 2대1 상황이었는데 순간적으로 이 아워니가 뛰어들어가는 방향을 보고 적절하게 뛰어나가면서 패스 루트를 계속해서 막아내요. 아주 노련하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 보면 브레넌 존슨이 측면에서 볼을 받았을 때 분명히 아워니가 침투에 들어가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티아고 실바가 접근을 해서 패스 루트를 막아버리니까 브레넌 존슨의 선택지가 하나밖에 없는 거죠. 패스를 보내주는 게 아니라 슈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고, 여기서 이제 어처구니 없는 슈팅이 나오면서 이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이 장면이 오늘 노팅엄 포레스트가 역습을 너무나 잘했지만 역습을 잘하는 과정에서 이 티아고 실바가 뒤에 있기 때문에 티아고 실바가 노팅엄 포레스트의 날카로운 역습들을 잘 막아냈다. 그리고 노팅엄 포레스트가 오늘 재밌었던 거, 동점골을 만들 때 요 이제 세트피스 전략, 노팅엄 포레스트의 선수들이 요 이제 골 area 안에 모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유, 코너킥이 올라왔을 때 이 안쪽에서 혼전 상황을 만들겠다는 거죠. 혼전 상황이 나왔을 때는 어떻게 될 줄 모르잖아요. 이 앞쪽에 볼이 떨어졌을 때 누구에게 볼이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혼전 상황에서 득점을 만들겠다. 이 의도였거든요. 근데 이 의도가 완벽하게 통했죠. 크로스를 올렸을 때 볼리가 머리에 맞추면서 이 헤더가 순간적으로 앞선에 있었던 오리에에게 떨어졌고, 오리에가 이 혼전 상황에서 볼을 받아서 정말 멋있는 발리 슈팅으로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늘 경기에서 이 노팅엄 포레스트의 코너킥 전술도 꽤나 괜찮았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이 첼시 같은 경우는 조금 더 4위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포터 감독의 유연한 전술, 유기적인 플레이 이런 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첼시의 아킬레스건, 득점을 만들어내줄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하다는 거. 이게 겨울 이적 시장에서 무엇보다 필요하고 이 부분이 보강되지 않으면 첼시가 4위권 경쟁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오늘 경기 첼시가 승점 3점을 추가하지 못하고 승점 1점을 추가하면서 1점밖에 따라가지 못하는 아주 아쉬운 결과를 얻게 됐습니다.